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오늘은 아이롱 펌을 소개하겠는데요. 아이롱 펌은 자연스러우면서도 볼륨이 빵빵하게 사는 그런 머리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하시게 되죠. 그래서 오늘 아이롱 펌으로 볼륨 있게 연출을 한 고객님의 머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때요? 굉장히 자연스럽고 어, 볼륨이 빵빵하게 살았죠. 근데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끝이 많이 손상이 돼서 갈라진 머리가 많아요. 그래서 어, 이런 머리는 어, 연화시킬 때부터 아이롱 펌을 할 때까지 굉장히 조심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끝에와 뿌리의 약재는 다른 것으로 도포를 했고요. 그리고 할 때도 굉장히 주의력 있게 해야지만 자연스러운 컬을 가지면서 더 이상 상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클리닉도 했고요. 지금 아이롱을 하고 있는데요. 어떠세요? 이렇게 뿌리를 많이 살려준 다음에 뿌리를 살리는데 지금 계속 잡고 있으면 뜨거워요. 그래서 한번
아이롱을 한 번씩 이렇게 벌렸다가 닫았다가 해줍니다. 그러면서 뜸을 충분히 들여야지만 컬이 볼륨 있게 나와요. 지금 끝부분은 손상이 됐기 때문에 빨리 뺄 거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맨 윗단 했고요. 다음 단. 아이롱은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고객의 두피가 뜨거울 수가 있고요.
컬이 너무 강하거나 너무 약해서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뜸 들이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끝부분에 지금 저희 고객님 머리가 많이 손상이 돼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끝부분은 좀 빨리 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물론 연화할 때도
어, 약을 다르게 썼지만 아이롱을 할 때도 다르게 해야지만 머리가 손상이 더 이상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아이롱 하고 있는데 아이롱에 어, 주의할 점은 두피가 뜨겁지 않게 하는 것과 그리고 꼭 뜸을
들여야지만 음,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을 세요. 그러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바로 돌려서 빼버리게 되면 컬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돌리면서 어, 계속 그렇게 하고 있고요. 지금 다시 한번 top 부분에 살리는 거 보면은요, 이렇게 개폐를 해주면서 살짝 올려주면 올리는 데까지 살겠죠. 그래서 이렇게 뿌리 잡으면서 약간 올려서 다시 winding 해주는데요. 하나 둘 셋 뜸을 들이고요. 살짝 돌린 다음에 하나 둘 셋. 여기서는 뿌리가 손상이 돼 있기 때문에 빨리 돌려서 빨리 뺍니다. 이렇게 빼주고요. 사실은 저는 이렇게 아이롱 할 때 그냥 핀셋으로 꽂아버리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촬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쁘게 말았네요. 이렇게 이미 아이롱으로 다 했기 때문에 핀셋으로 꽂아도 어, 형태가 흐트러져도 펌이 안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지금 촬영하는 거라서 뿌리 부분 살려주고요. 충분히 뜸 충분히 들여주고요. 다시 뜸, 굉장히 뜸이 중요해요. 그러면서 끝부분 꺾이지 않게 잘 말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충분히 뜸이 들여졌으면 빼줘야겠죠. 아이롱 펌은 어, 정말 자연스럽기 때문에 대부분의 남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 숱이 없는 남자분들, 여자분들도 자연스럽게 말리기만 하는 그런 고객님들은 많이 하시는데, 어, 여자분들은 너무 머리숱이 없으면 아이롱 펌도 죽어 보여요. 그래서 꼭 싱을 넣죠. 그래서 싱을 넣고 아이롱 펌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어, 싱을 넣고 아이롱 펌을 하게 되면 일반 롤 하는 거와는 다르게 조금 더 추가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롱 펌으로 싱을 넣고 아이롱 펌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 고객님처럼 어, 싱은 넣지 않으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이롱 펌으로 볼륨을 빵빵하게 넣어서 이렇게 지금 한 다음에 중화를 하겠는데, 대부분들 중화를 할 때 굉장히 많이 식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앞머리는 폈습니다. 어, 아이롱 펌을 할 때 앞머리까지 말아주면 앞머리가 너무 강하게 나와서 예쁘게 연출이 안 되고요. 앞머리를 많이 꼬부려 놓으면 약간 나이가 먹어 보이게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앞쪽에 머리, 어, 페이스라인 머리 조금 많이 펴줬고요. 또 지금 크라운을 중심으로 해서 윗부분은 볼륨을 많이 줬고요. 아랫부분은 볼륨을 덜 주면서 하단 부분은 거의 펴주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야지만 자연스러운 컬이 형성이 돼요. 지금 이 부분 여기까지 지금 살려줬거든요.
지금 보시면 쭉 나와서 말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만큼 한 삼 센티미터 이상 살려서 이렇게 안으로 컬을 말아줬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대부분들 중화할 때 중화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저는 중화를 조금을 해요. 흐르지 않, 않을 정도로 어, 약간만 해도 중화는 충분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완성된 머리 드라이로 말리기만 했는데 어떠세요? 앞머리 그렇게 핀 것 같은데도 약간씩 안으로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연출이 됐죠. 전체적으로 볼륨 보시겠어요? 이렇게 볼륨이 많이 살았습니다. 이렇게 볼륨이 빵빵하게 살면서 드라이로 말리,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볼륨이 많이 나는 아이롱 펌 한번 하시는 분들은요, 계속 이런 아이롱 펌을 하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자연스럽고 볼륨 빵빵한 아이롱 펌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떠세요? 어, 굉장히 예쁘죠? 그래서 여러분께 어, 이런 머리도 제가 가끔은 아니고요, 자주 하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못 넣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이롱 펌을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 볼륨감 대단하죠? 이렇게 볼륨이 있으면서 굵은 컬을 넣어서 오늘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